자, 안녕하세요. 장바구니가 고장이 나서 바퀴가 빠져서 새로 하나 구입했어요. 한번 개봉해 볼게요. <gasps> 시원해. 이렇게 크나?
진짜
아, 오, 되게 큰데? 생각보다. 자, 박스를 내려주세요. 자, 이제 바퀴를 조립을 해야 되네요. 바퀴, 어, 끈. 이건 어디, 걸고리인가? 그런가 보다.
장바구니 그 봉지걸이.
아, 맞네. 요거는 이제 뽑아요.
튼튼하다.
와, 이제 오래 하겠네. 바퀴, 바퀴 이양 빠져야 돼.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이렇게 당기는 거구나.
음, 이게 빠지더라고, 그리고 나서로.
아, 이렇게 놓고 밑에 이거부터 끼워야 되겠네.
음.
바퀴부터. 자, 이렇게 바퀴를 끼워서 나사를, 요 바퀴 세 개인 이유는 계단 같은 데 잘 올라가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자, 밑에다가 이제 이렇게 나사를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
밑에 나사는 저걸로 놓을래.
이걸로. 이렇게 하나? 이것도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봉지걸이. 밑에 할까? 아, 위에 해야 되겠다. 아, 두 개. 자, 바퀴 두 개짜리를 사니까 짐을 많이 실으니까 너무 무겁더라고요. 근데 요래 네 개짜리로 하면 아무래도 덜 무겁고 좋겠죠. 이제 바퀴가 튼튼해서 오래 쓰겠어요. 좀 이따가 상토 사러 갈 거예요. <laughs> 꽃집 가서 상토를 사온 것으로 오늘은 겉보리로 가지고 새싹을 한번 키워볼까 해요. 요거 겉보리를 하루 물에 담가 두었다가 그 이튿날은 이제 소쿠리에다가 이렇게 물기 없이 요래 받쳐서 위에 물, 물을 적셔서 요래 덮어 놓으니까 새싹이 보일란지 모르겠는데 요 하얗게 올라오네요. 이틀 되니까. 자, 열어가지고 한번 심어 볼게요. 이 보리가, 보리싹이 시금치, 우유보다 훨씬 칼슘, 칼륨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고지혈증, 혈압, 당뇨 이런데 좋고 피를 맑게 해준다 그래서 제가 고지혈증이 있어서 요거 한번 길러서 잘라서 해 먹어 볼까 해요. 전에 해 먹다가 요즘 또 안 했는데 한번 해 먹어 봐야 되겠어요. 소쿠리에다가 이런 찜기 시트지를 이렇게 깔아줬어요. 이런 거 없으시면 저기 양파망 그런 거 깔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모래만, 아, 흙만 안 새면 돼요. 상토를 잘 붓고요. 자, 시트지를 깔아주시고 상토를, 자, 시골 같은 데 있으면 모래로 하셔도 돼요. 모래로 하셔도 되는데 우리는 없으니까 그냥 꽃집에서 이걸 사왔어요. 상토는 한 봉지 삼천 원 하더라고요. 마사토는 천 원이고 싸더라고요. 거름이 이게 좋아요. 소독도 돼가 있고.
자, 이 상토에다가 보리를 섞어서 할게요. 자, 이렇게 섞어서 하면 흙이 좀 섞여서, 자, 이래가지고 이렇게 헌치 주면 됩니다. 빈틈없이. 자, 이렇게 심어놓고 보리싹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먹는 게 제일 영양성분이 좋다 하더라고요. 이거 보리 보이도 괜찮아요. 그래도 잘 나더라고요. 자, 위에 이렇게 한번 헌치 줄게요. 얇게. 보리는 추운 데서도 잘 자라니까 베란다에서 키우면 돼요. 물은 이제 위에 마르면 한 번씩 주면 돼요. 하루에 한 번씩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물 주면 이게 뜨니까 마사를 조금 뿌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물을 이렇게 뿌릴게요. 근데 두 번째는 별로 안 좋더라고요. 한 번만 먹는 게 좋더라고요. 두 번째 조금 자르고 또 길러서 먹어도 되는데 조금 으신 것 같더라고요. 해보니까. 됐습니다. 이래가지고 베란다 따뜻한 데다 갖다 내놓을게요. 자, 허브를 작년에 사다가 그냥 시간이 없어서 화분에다 꽂아놨더만은 흙이 안 좋아가지고 몸살을 앓았어요. 그래서 화분에 옮겨 심어야 되겠어요. 자, 이제 허브를 파내 볼게요. 일단 흙을 조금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전부 다 흙이 안 좋은 하단 흙이네. 너무 많이 털면 안 되고요. 자, 이게 옛날에 키우다가 이렇게 놔뒀는데 요 하나 나가 있는데 이게 바위솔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이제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요것도 화분에 <laughs> 옮겨놔야 되겠어요.
일단 이걸 여기 넣어놓고, 자, 이 안에 글러, 요 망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물이 잘 빠지게 마사토를 이렇게 깔아줘야 돼요. 이제 새 집으로 시집을 잘 보내줘야지, 흙으로. 여기다가 마사토를 조금 섞어줄게요. 물 빠짐이 잘 되게 이렇게 마사를 조금 섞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반 정도 넣습니다. 자, 뿌리를 너무 많이 털면 또 살기가 힘드니까 한 개만 심을게요. 너무 많이 심으니까 이게 크게 자라니까 또 화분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흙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새 그릇 넣어줘서 잘 자라겠다. 그름이 없어가지고 못 자라고 있다가. 자, 물 주면 이게 다 떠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다가 마사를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물도 잘 빠지고 잘 자라겠죠. 음, 예쁘다. 자, 햇빛 잘 들고 공기, 바람, 햇볕 잘 통하는데 베란다 놔두고 키우면 잘 자랍니다.
이러니까 하나도 안 뜨고 좋지요. 잎에도 조금 줘야지. 자, 오전에 줄 때는 이렇게 밑에 이렇게 주시고요. 물 주실 때, 오후에는 물 줄 때 이렇게 잎에다 한번 주면 됩니다. 자, 요거는 선인장 까니까 밑에 물 잘 빠지게 화분이 좀 커서 굵은 걸 넣어줄게요. 자, 산소에다가 마사를 섞을게요. 물 잘 빠지게. 자, 요거 이름 아신 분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바위솔로 알고 있는데 여기 번식이 잘 돼요. 이렇게 심어 놓으면. 자, 여기다가 마사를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요거는 물을 안 좋아하는 거니까 자주 안 줘도 돼요. 자, 됐습니다.